아! 아!
와!
어색하네, 그지?
그쵸?
요즘 너 얼굴 보면 토 나올 것 같아.
왜요?
왜?
왜요?
왜겠어?
왜요? 왜요? 왜요?
너 알잖아. 어?
아, 양양 때?
양양 말고도 그냥
평소에도요?
너무 무기력하게 지니까 연습 게임 해도.
에이, 아니에요.
어. 아, 동룡아, 형이 최근에 이거 받았거든?
응.
광고? 이거?
네, 네.
클린핏이라고. 이게 시합 나갈 때 이게 바닥 미끄럽잖아. 너 이거 침 뱉지 맨날.
네, 그쵸.
그치? 근데 그러면은 침도 마르고 좀 그렇잖아. 청결상.
그리고, 아니, 그리고 이제 침 뱉으면은 댓글에 막, 감히 침을 뱉어?
근데 사실 뭐 침 뱉는 게 다 뱉으니까 클린핏이라고 바닥에 딱딱 이렇게 딱딱 하면 이제 안 미끄러져.
<laughs> 막 이렇게. 네.
근데 봐봐. 이걸 딱 찍고 딱 찍잖아. 그럼 바로 이게 <laughs> 가능하다 이런. 어? 한번 해봐. 동룡이. 해봐. 자, 동룡이 시작! 자, 자, 하나, 둘, 셋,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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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이거, 이거. 잠깐만.
동룡아, 우리 형이랑 게임 쳐줘야지.
아, 해야죠, 해야죠.
오늘은 우리 파트너로 좀 해보자고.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우리 시합 한번 나가야지.
나가야죠, 형, 진짜.
진짜로! 아, 진짜로!
나가자, 진짜.
예.
좋은데요?
괜찮아, 괜찮아, 좋아. 시합할 때 우리 시합 나가잖아. 형 옆에 딱 놔둘게. 같이 쓰자, 이거. <laughs> 알았지? 이게 다 붙는 거야, 이게. 바닥에 이물질들이.
아니, 그러면 저도 하나 주세요.
형이 항상, 아, 형이 시합 나갈 때만.
<laughs> 아니야.
<laughs> 아, 상대 만났는데, 왜.
와, 바로 싫어, 이러는 거.
자, 저희 동령이랑 이 클린핏으로, 미니 클린핏과 함께 오늘 야간 운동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동자 화이팅!
화이팅.
클린핏 화이팅!
변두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25점. 네. 아웃.
아씨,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와. 아이고. 씨발. 아. 네. 나이스. 네, 나이스. 아, 씨. 앞에. 오! 헤이!
아, 됐다, 됐다. 아. 앞에. 앞에 봐, 한번. 아.
더 들어가야 돼, 더 들어가야 돼.
더 들어가야 돼.
앞에. 어이!
호! 헤이! 나. 그치.
아, 이냐.
됐어, 좋아, 좋아, 좋아.
이냐!
네.
아, 준비. 인. 됐어.
오, 동자.
야.
나이스!
아!
소! 나이스! 동자!
앞에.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더 들어가자.
더 들어가, 확실하게.
확 들어가자, 확.
확, 그냥. 이렇게. 아, 씨. 앞에 봐.
와.
미안, 미안, 미안. 아! 아!
와!
자, 가서!
가자.
헤이!
됐어. 형, 돼.
알았어. 아, 또.
이거. 이거 형 거, 형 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알았어.
형, 앞에. 앞에. 아씨! 와, 이게 뭔 볼이야, 이게. 와! 눌러야 돼, 눌러야 돼.
눌러야 돼! 눌러. 세게 안 쳐도 되잖아.
그치?
살짝, 살짝.
눌러봐, 눌러봐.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네, thank you. 여러분들, 허동령과 클린핏과 함께 하니까 승리가 따라옵니다. 우리 광고주님, 우리 동령이 하나, 여기 협찬 하나.
형, 한번 주십시오.
아, 진짜 동령이 이거 하면 우승 한 1년에 50개 하나? 이미 했어, 50개?
아니, 지금, 올해 한 25개?
몇 개 했어, 올해? 대표님, 저희 동령이 주면은 동령이 올해 40개 채우자.
<laughs> 40개요? 그만큼
아, 일단 한다고 해. 그랬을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너 귀엽겠다, 너. 시합 때 가져와서. 안녕하세요. <laughs> 허동녕 이러고 있습니다, 시합 때. 예. 받으면 할 거야? 진짜로?
가져오죠.
진짜로?
가져오죠.
네, 여러분들, 동령이 이거.
무조건 가죠.
대표님, 이거 동령이 딱, 이거 딱 하나 챙겨주십시오. 예.
제발요.